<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씨큐방송입니다. 예, 방송 이전에 자, 구독, 추천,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제 방송 시작합니다. 예, 지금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금 프랑스를 국빈 방문 중에 계시죠. 예, 이번에 외교는 뭐 여러 가지 사안이 달려있죠. 물론 이 부산 이 엑스포 문제도 있고요. 예, <clears throat> 이번 2030년에 있을 <clears throat> 부산 엑스포는요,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이 미약하게 출발을 했죠. 이번에 지금 대통령 네 분이, 이번에 프랑스로 이제 방문을 해서 그 이전에 이제 프랑스에, 마크롱 대통령과도 또 한남이 있었고, 또 김건희 여사께서는 또 김건희 여사님답게 또 다른 일정을 또 소화를 또 하고 계시고 있죠. 이전 정권에 참 뭐 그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 문씨 내외와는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죠. 그저 외국 나가면은 그저 우리의 국익보다는 그저 이제 적적, 그러니까 이제 북한에 이제 북한을 돕기 위한 이런 일만 지금 자욱했던 게 바로 이제 이 했던 것이 바로 이제 저쪽 정권, 이제 문재인 정권의 뭐 일상화된 모습이었죠. <clears throat> 지금 뭐 한간에 들리기 어제 이제 뭐 이제 엑스포 유치를 관한 어제부터 이제 뭐 예비 발표죠, 우리말로 하면은. 그래서 이제 뭐 세 번째로 나선 이제 우리나라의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이나 가수 싸이나 뭐 또 오페라 가수 뭐 조수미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의 그 한국적인 그런 이미지를 많이 그 뭐 갖다 홍보를 했던 것으로 유명하죠. 특히 뭐 싸이 같은 경우에는 뭐 이 그동안 쌓아온 인지력이 상당했죠. 그래서 이 정체된 대한민국의 이 자존감을 높이는데 이제 그 사우디나 뭐 이탈리아 이 3개국에 비하면은 우리 대한민국이 이 뭐 이 이 뭐 이 뭐 특색이 있지 않았느냐. 뭐 그것을 이제 우리가 느낄 수가 있었죠. 지금은 뭐 사우디아라비아와 이 사우디아라비아는 이 돈으로 거의 투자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뭐 거기에 따른 이 전문가들이 한 소리가 특별한 내용물이 없었다는데, 그 대신 이제 세 번째로 한 우리나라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제 영어로 했고, 또 뭐 이런 특색을 잘 알렸죠. 그리고 전쟁의 폐허 속에 이 국제사회의 힘으로 결국에는 이 우리나라가 이제 이 세계 경제 10위의 그런 역할을 했다. 이런 부분을 이제 살렸죠. 우리가 참 지금 돌이켜 보니까 이제 이 대전 엑스포 이후로 무려 30년이 훌쩍 넘는 세월 만에 다시금 이제 유치를 하게 되는데요. 정말로 어떻게 생각하면은 이 국익에는 이 여야가 따로 없고, 그런데 우리나라 참 실제로 뭐 야당의 모습은 너무나 잘 나와죠. 그 사람들은 지금 심정이 이 반대를 위한 반대, 이 북한이 이 지금 우리에게 온갖 위협을 가해도 찍소리 말 한마디 못하는, 그것도 뭐 중국까지 포함해야 되죠. 그러면 허구한 날 뭐 후쿠시마 원전 뭐 처리수 가지고 계속 지금 뭐 그런 뭐 발광을 지금 하는 게 이제 저쪽 사람들이다 보니까 참 실제 따지면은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그 국제 외교 무대에 나가서 누가 지금 국익을 위해서 뛰고 있습니까? 그 잘난 어리 같은 이재명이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그 국익을 위해서 잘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전에 대통령 문재인이가 잘하는지, 그런 부분을 우리가 안다면은 더 잘 우리가 이제 현실로 느껴지지 않느냐. 그거마저도 못 느낀다면은 못 느낀 사람들의 그 정신 상태가 문제 있는 것이죠. 또다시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해서 또 이제 또 이 공산주의 방법으로 또 똑같은 거기에 똑같은 의존을 해서 살 것인지, 아니면 선택을 잘해서 정말 미래 세대들이 좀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살 수 있을 것인지는 정말 총선이 중요하죠. 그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해서 어리 보면은 국룰 불을 받고 이 선동질을 일삼아서 내 쪽 사람들, 내 이익만 챙기면 그만이다, 이런 사람들보다는 정말 정말 일을 열심히 잘 하는 사람에게 우리가 그런 이제 뭐 우리가 그런 걸 이제 맡겨야 되지 않느냐. 저는 이런 생각을 오늘 문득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시간이 7시 11분인데 이 다리는 사람들이 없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죠. 간혹 이제 몇몇 사람들이 있고, 예, 한 15,000원만 주세요.
15,000원.
예. 예. 아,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세요. 오, 맛있다. 예. <clears throat> 참, 차 안이, 오늘 같은 날 이제 에어컨도 안 틀면요, 차 안이 <laughs> 덥죠. 예, 저도 뭐 개인적으로는 뭐 여러 가지 뭐 또 사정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 씨큐 방송이 1000명대 유튜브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늘 성원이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요즘이죠. <clears throat> 역시 바람이 안 부니까 이 <clears throat> 날이 좀 이 습기가 있고요. 예, 이제는 뭐 오늘은 그대로 이제 집으로 가야 될 듯 싶고요. 자, 그래서 저도 뭐 얘기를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 대한민국 정상화의 길까지는 이 너무나 멀고 이 험한 길이 결국은 기다리고 있다. 이제 잘못되어 가고 있는 이 나라를 쉽게 말하면은 이제 그것을 잡은 지가 이제 1년 좀 넘었죠.
그래서 뭐 저도 뭐 물론 방송을 합니다만은 이 윤석열 정부가 그저 이 딴 일이 아니죠. 뭐 그냥 뭐 기본적인 일만 잘 하더라도 이제 뭐 그래 하는 것이 아니냐. 저도 물론 이런 조심스러운 얘기를 또 이제 해보게 됩니다. 예, 비는 이제 오후쯤에 그쳤고요. 자, 지금 저게 이제 작은 야산에 저래 이제 깔아놓은 것이 이제 습기를 머금은 이제 구름이죠. 한 오후 이제 한 9시쯤 되면은 이제 파란 하늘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이제 조심스럽게 해보고요. 자, 내일 일이 일찍 끝나는 대로 잠깐 이제 무릉에 갔다 올 생각이고요. 예, 오늘은 뭐 집에 가서 이제 씻고 이제 영상 이제 동영상 이제 업로드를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올릴 것이고요. 자, 늘 뭐 구독과 추천, 좋아요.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예. 요즘 이래 방송하다 보면은 <coughs> 예, 쌀이 같은 거 좀 끼는데 감기하고 상관은 없고요.
이래 맑은 날은 <clears throat> 이 학가산의 모습도 이렇게 잘 보이는데, 이 안개와 구름으로 이렇게 가리면요, 그 학가산의 모습도 잘 보이지가 않죠. 예, 이제 방송한 지 이제 <clears throat> 23분 정도가 되었고요. 예, 오늘 제가 저녁을 좀 앞당겨 먹었고요. 자, 이제 뭐 오늘 하루가 이렇게 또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1년 중에 이제 낮이 가장 길다는 이 하지절을 맞이했는데, 자, 오늘 뭐 하루 종일 뭐 비가 이제 오락가락 했고요.
예, 이제 뭐 <clears throat> 이제 10일 정도만 있으면 이제 6월달이 끝난다 하니까 참 세월이 참 또 이렇게 또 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예, 이제 뭐 방송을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듯 싶고요. 자, 뭐 저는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방송에서 만나 뵙도록 하고요. 예, 다들 남은 하루들 알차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예, 내일 힘찬 모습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들어갑니다.